Miss Wind, I like your name very much. That brings in your new news every day with your airy wind. All those old words with your wind refreshed and aired through your tube. I enjoyed it very much, as if you are only talking to me in person. Hoping all fans and friends may feel the same wind with you. 내가 원치 않았는데 내 삶은 녹록치 않았고 겪을 만큼 겪고 조용히 내려놓고 주위를 바라볼 즈음에 준일님을 만나 섬광처럼 마음속에 다시 불이 켜졌어요. 더 이상 근심 걱정이 없고 언제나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해요. 이제 남은 시간들은 준일님과 함께여서 늘 행복할 것 같아요. 준일님도 소박한 행복을 누리며 살길 빌게요. 우와, 팬님들 댓글이 문학소녀들입니다. 글이 지적인 시인 같아요. 바람님 목소리도 낭독도 예술입니다. 양준일님도 팬심 댓글 반하겠어요. 준일님 때문에 시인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댓글들이 나를 유혹합니다. 눈을 뜨자마자 눈을 감기 직전 나는 자석에 붙어버립니다. 언제 떨어져 나올지 모르는 떨어지기 아쉬워 더욱더 안간힘을 써봅니다. 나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자석의 힘을 믿고 있기에. 이웃과 나눔인 사랑의 선물, 특별히 간직할 특급 선물 한 바구니 담아주심에 기쁨을 담아 감사드립니다. 도화지에 나쁜 그림을 그리면 결국 그림대로 나쁘게 살 수 있지요. 마음을 이쁘게 써야 이쁜 삶을 살 수 있으리라. 남을 비방하고 헐뜯으면 결국 그것이 자기의 삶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열심을 다하시고 계시는 바티바님 마실 다녀갑니다. 사상돼버렸던 감성 찾아주시고 좋은 이웃으로 정들게 해주시니 너무 감사하네요. 누군가를 향해 손을 맞잡고 함께 동행하니 기쁨이 배가 됩니다.
양준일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글을 들려주시네요. 아름다운 마음 가진 분들만 양준일님 팬이 된 것 같아 나까지 늘 행복해집니다. 오늘은 활짝 피어볼까 하고 계획하고 기다려봐도 나는 늘 어설프고 허둥대며 고개를 떨군다. 내 조건으로 내 바람으로 안됨을 영원의 기다림을 가르쳐주는 폭풍과 햇살에 나를 온전히 맡긴다. 오늘은 비온 뒤 밝은 햇살을 바라본다. 모든 순간이 아름다울 수 있었고 모든 시련이 보석들일 수 있었던 모든 순간이 사랑이었던 그때를 내가 보고 싶은 밤에. 양준일님은 어떤 일이든 성실히 임하는 자세, 얼마나 따뜻하고 아름답고 열정적인 사람인지요. 양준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올곧고 선한 양준일님 음반하시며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돼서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지 않는 행복한 삶을 영위하길 기도합니다. 바람튜브님 아름다운 목소리도 사랑합니다. 본 적도 없는데 손 한번 잡아본 적 없는데 영상 속만의 준일님을 깊은 마음으로 응원하고 아껴주는 글들을 보며 또 눈물이 준일님과 함께하며 기쁨, 행복, 사랑, 안타까움, 속상함, 웃을 일도 눈물 날 일도 많아 참 많이 감성이 열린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에 둘도 없이 아름다운 준일 왕자님과 의리 넘치게 좋은 친구가 된 아름다운 퀸즈, 킹즈, 본 적도 없지만 모두 감사하고 예쁜 맘, 맑은 맘 사랑합니다. 튜브님의 영상 보면서 서로를 안아주고 보듬어주는 팬들과 준일님은 서로가 소통하고 맘들이 다 넉넉하며 부정보다 긍정을 먼저 생각하는 다 괜찮은 분들인 것 같아 세상 살만하다고 할까요?
비로소 고요해지는 것들, 내 영혼을 가끔씩 바라보며 조용히 바라보는 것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지친 삶의 비타민 같은 양준일님 사랑해요. 바람튜브님은 어떻게 그렇게 좋은 글들을 어디서 가져오시나요? 준일님은 정말 특별하고 특이하죠. 아주 영특한데 드러내지 않고 늘 안으로 다듬고 있다는 것을 아니까 좋아할 수밖에 없다. 차분한데 재치있고 조용한 듯 화려하다. 톡 쏠 것 같은데 너무 부드럽고 배려심뿐이다. 자랑하지 않고 서둘지 않고 사랑하는 몸짓, 마음결이 그대로 느껴진다. 아, 이유가 많아 준일님을 사랑하는 거였구나. 우리는 서로를 위로하며 살아야 되네요. 그러네요. 우리 모두는 전쟁터에서 살고 있네요. 까칠한 내가 양준일님을 알고부터 배우며 변해갑니다. 감사해요. 결손가정의 어린 시절을 극복하려고 무던히도 전투하듯 살다 보니 온몸을 휘감던 상처, 쓰레기들 매일 치우고 닦아가던 중 별처럼 나타난 준일님의 노래, 춤, 미소와 속 깊은 어록은 소중한 참고서가 되어 내 삶을 더 아름답고 풍요하게 다듬어준다. 바튜바님의 잔잔한 음성에 빗소리도 즐겨요. 우리는 세상에서 더 깨끗한 것, 좀 더 맑은 것, 더할 수 없는 순수한 것들을 좋아하고 가지려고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맑고 깨끗하고 순수한 물에는 아무것도 살 수가 없다고 합니다. 사람도 면역력이 없으면 무균실에서 격리되어 생존해야 되니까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 적응하고 스스로 자신을 지키며 살아가야만 하는 생존의 법칙을 알려주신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초심을 잃지 않게 하기 위한 말씀 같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많은 열매를 맺음을 안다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심에 한치도 어김이 없음을 안다면, 새가 먹는 낟알은 벌레를 잡는 노동의 양식임을 안다면, 쌀 한 톨도 내가 만들지 못함에 단지 봄에 씨를 뿌리며 가을에 감사할 추수를 희망할 뿐이다.
나의 책임에 강하며 남까지 생각하는 사람 흔치 않다. 그렇게 치열하게 살면서 배려의 끈을 놓지 않기는 정말 힘든데 어쩜 이리도 연하게 맑은 생각을 품고 있었을까. 정말 아름다워요. 참 사랑이군요. 준일님은 참입니다. 오늘 하루 양준일님과 같이 새벽이 오고 밤을 셉니다. 그를 찾아 온 유튜브를 헤매고 피곤하지도 않게 미소가 지어집니다. 가슴 촉촉한 말씀 항상 고맙습니다. 너무 위로가 돼요. 어릴 적 교회에서 신앙독회 갔던 기분이 드는 건 내 추억이 소환되는 것 같아 넘넘 좋아요. 늘 감사합니다. 순수함이 그대로 묻어나고 전해지는 나의 스타입니다. 뒤늦게 찾아온 선물에 밤잠을 설쳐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얻는 행복이 훨씬 크기에 바람튜브님이 하루도 빠짐없이 나를 묵상시켜주고 거듭나게 해주네요. 제발 멈추지 말아요. 부탁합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매일매일 성장하는 삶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